아, 반갑습니다. 아, 네, 기대에 저버리지 않는 우리 도담대 학우들. 한 페이지에 311이 들어가 있네요. 역시 도담대 학우분들은 아주 대단하십니다. 예. 대단해. 내가 일주일 쉬었다고 하던 사람들 다 빠졌죠? <laughs> 그럼 그렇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래야 되겠나? 어? 자, 넥라인 저번에 걸어놨던 거 그대로 살려놓고, 최근 매매 어떻게 했는지랑 그럼 좀 알려드릴게요. 일단 바빴기 때문에 선물 거래는 안 했습니다. 그리고 저번 달 12월부터 1월까지 수익률 계산해보니까 한 350%, 총수익률이 350%고, 그 다음에 비지비를 staking 했었는데, 여기서 잡고, 아, 요쯤이었나? 요쯤이었나? 기억이 안 나네. 아, 요 부근에서 잡고, 어디서 털었냐? 여기서 털었나? 아마, 아니다. 여기였나? 너무 오래돼서 기억이 안 난다. 벌써 20일이 지나가지고. 아무튼 요런 비슷한 가격대에서 털었던 것 같습니다. staking 했던 거 뺐고, 그래서 두 배 먹었어요. <laughs> 두 배가 올라가지고. 좀 신기한 상황이었고, 비트 같은 경우랑 이더리움 그리고 솔라나, 이거는 바솔이라고 비트겟의 그 언이라는 그 staking 하는 게 있는, 이자 주는 게 있어요. 솔도 이제 잡아놨었는데 금액대는 기억이 안 나는데 그 70원대 팔았습니다. 270원대. 200, 아, 요쯤, 좀 아무튼 고점에서 팔았어요. 이게 어디였냐? 언제 샀는지는 모르겠는데 대충 한 요쯤에 팔았습니다. 팔았고, 요 판 이유는 비트가 요 당시 난 상방 ABC를 봤었는데, 요때 이제 상방 ABC 보고, 그래서 요 부근이었었기 때문에 요때가 이 십자가 겹치는 거 보이죠? 비트랑 솔라나 위치랑 이게 겹치는 거 보이죠? 그래서 비트가 요 구간이었어서 그래서 털었습니다. 그리고 이더도 똑같이 털었고요. 그래서 저번 달은 선물 많이 못했고, 그 staking을 넣어놨는데 운 좋게 수익이 많이 났습니다. 그래서 계좌가 왜 자꾸 터져나가지? 이러면서 봤는데 staking 때문이더라고요. 근데 staking할 시즌은 이제 끝났고 마지막 상승을 먹었다, 그냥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불장 간만에 스팟이었지만 배열을 써서 먹은 건 아니지만 나쁘지 않다, 나쁘지 않게 먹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비트보다 일단 이더 먼저 볼게요. 상방 ABC가 이제 하방 ABC 이렇게 나왔고 B파도 이만큼 나왔는데, 지금 요거는 786 382 기법에 대한 조건을 충족은 일단 하고 있는데, 중요한 건 이 올라가면서 거래량이 요렇게서부터 이렇게 터져버렸습니다. 이렇게 거래량이 터졌어요. 그럼 얘네들이 정말 중요한 구간대라는 건데, 이거 싹 지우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보면 됩니다. 여기랑 여기. 왜냐면 이 거래량이 발생한 구간들을 의미 없어요. 이 거래량 없는 애들은 기술적 반등인 그냥 비파였기 때문에 C1, C2, C3로 카운팅을 넣고 계산을 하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굳이 굳이 카운팅을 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래서 이더 같은 경우는 ABC 예쁘게 나왔고, 2차 되돌림이죠. 1차, 2차 이렇게 되돌림이 나왔는데 ABC, ABC, ABC 이렇게 해서, 그래서 ABC가 예쁘게 나왔고, 그래서 2차 되돌림이 다 나온 상황인데 이 자리가 이 자리입니다. 좋지는 않아요. 근데 이 자리랑 이 자리에 대한 갭 차이가 있기 때문에 힘은 아직은 살아있다. 그래서 이 파동이 지금 바닥 거래량이 좀 발생을 해주면 호재로 발생을 해줄 수가 있는데, 이 거래량들이 예를 들어서 이렇게 피부를 전 고점에서 체크를 했을 때 이전 저점인 이제 618 구간이고, 아마 고점에다 대면 382 정도 나올 겁니다. 382를 뚫을 때 거래량이 발생을 해주냐가 정말 중요한데, 요 거래량을 발생을 했다가 비슷한 거래량으로 다시 제자리로 돌렸다. 요 말은 해진 거래량이죠. 자, 예를 들어서 이 음봉이 없었고 이 거래량이 없었다면 382 구간을 뚫을 때 거래량이 발생을 해줬기 때문에 이렇게 비파에서 조정이 나온다 한들, 거래량이 빠진다고 한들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판단을 해야 되는데, 요 상황에서 거래량이 발생을 해줬는데 224일선 맞고 거래량이 한 번 더 발생을 하면서 가던 길을 갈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요거는 복합조정인 비파라고 봐야 되고, 비파 컨펌으로 내리는 거고요. 그래서 ABC 이거는 B로 보고 가던 길 갈 가능성이 높지 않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비트는 지금 과매수인 것 같거든요. 이게 좀 뭐랄까 사이비 고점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1.236도 안 나왔고 하긴 한데, 중요한 매물대 라인, 넥라인이라면 한 요쯤 될 것 같고, 보자.
한 요쯤이겠네요. 여기서 상방 ABC가 여기서 컨펌이 났던 자리고, 하나, 둘, 셋, 이거는 마무리 파동이니까 이거는 제외를 시키고, 거래량이 여기서 발생을 하면서 깨졌잖아요. 저번 라이브 때 나는 요 라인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했었던 이유가 그 2학년들만 볼 수 있게 따로 올려놓긴 했는데 이거는 따로 편집을 해서 올리진 않을 겁니다. 여러분들이 저번 주에 존나 빡치게 했기 때문에, 저저번 주인가? 아무튼 그래서 그때 했던 얘기가 뭐였냐면 영상을 한번 쭉 돌려봤었어요. 봤는데 요게 이제 요 자리가 618 자리입니다. 고점 대비 618 자리인데 여기서 넥라인이 여기가 있는 이제 여기서 거래량이 여기서 발생을 해줬고 여기서도 발생을 해줬고 여기서 거래량이 발생을 해줬고, 그래서 아무튼 ABC에 대한 고점은 요 자리인데 요 자리를 지킬 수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이 넥라인을 이 카운팅을 보면 <clears throat> 236의 1대1 자리가 요 자리고, 그래서 여기 저항이 나왔잖아요. 이게 파동 연장에 대한 이거는 이 파동이 새로운 연장 파동이라고 예를 들자면, 예를 들어서 이 파동이 하나, 둘, 셋, 넷, 다섯으로 봤을 때 그럼 요거를 이렇게 쭉 늘려서 고점까지 여기에 이 자리에 1대1 체크를 하면은 저점이 얼추 나옵니다. 그죠? 요거를 복합 조정으로 봤었을 때 지그재그로 컨펌을 내리고, 그럼 기술적 반등이 인간적으로 우리 한 여기까지는 봐줘야 되는데, 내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여기가 굉장히 중요한 그 거래량이 있었던, 큰 거래량은 아니지만 이때까지 상승분에 있어서는 얘 말고는 큰 거래량이 없단 말이죠. 바닥 거래량 이후에 고점으로 올라갈 때 상승 거래량이 얘밖에 없어요. 그러면 사실 여기를 버텨줘야 되는 자리고, 이 자리가 또 618 자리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라인대였거든요. 그리고 여기가 ABC 고점에 첫 C1 자리이기 때문에 C1, C2, C3에다가 요 파동이 하나에다가 이제 이렇게 해서 요러한 파동이 나온 건데, 그럼 여기가 어쨌든 A 고점 자리가 되는 거기도 하고 여기서 거래량이 실렸던 자리이기 때문에 요 박스권은 굉장히 중요한 자리입니다. 근데 거래량이 실리면서, 또 많은 거래량이 실리면서 기술적 반등도 안 주고 줄줄 흘러버렸단 말이야. 그래서 내가 이후에 요러한 조정이 나올 때 하방 ABC 보고 이제 롱 잡으면 좋다 이렇게까지 내가 2주 전에 말씀을 드렸었고, 그리고 뚫고 올라갈 때는 내가 숏 치지 말라 그랬죠. 내가 요 자리 때 여기서는 숏 치지 마라, 여기서도 숏 치지 마라 이렇게 말씀드렸었는데, 어쨌든 요 중요한 라인대를 거래량이 실으면서 깨고 내려갔고 처음으로 거래량이 발생한 자리이기 때문에 요거는 C1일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나는 이렇게 쭉 하락하고 이후에 기술적 반등 주고 요 라인에 쳐맞고 내려갈 가능성을 봤는데 지지를 해버리더라고. 그래서 지지를 하는데 중요한 건 뭐냐, 거래량이 바닥에서부터 있었느냐. 요 거래량이 이렇게 해서 여기서부터 두두두두두둑 빠지는 요거는 좀 호재죠. 사실 차트상으로 봤을 때는 거래량이 엄청 많았으니까.
그러고 난 이후에 요 2차 되돌림에서도 거래량이 한번 발생해주고, 요 자리에서는 거래량이 또 발생해주고, 요거는 하락 거래량에 대한 그 바닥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쌓인 거거든요. 그럼 요 고점 이상의 되돌림은 봐야 돼요, 사실. 기술적 반등으로 봤을 때 요거에 대한 피부로 볼 게 아니라 요거랑 요거랑 이렇게 피부 꺼가지고 이렇게 볼 게 아니라 거래량이 이만큼 쌓였고 내려오는 파동이 여기서 B파 형태였다면 이 반등은 전고점에 대한 그 카운팅으로 들어가서 AB에다가 요러한 형태로 봐야 되거든요. 이거 이해돼요? 프레임을 늘려서 봐야 되는 차트가 돼버렸고, 그 다음에 요 파동도 A, B, C, D, E죠. 다섯 개로 나왔단 말이죠. 여기서도 하나, 둘, 셋, B, B, 그 다음에 A, B, C 기술적 반등, 그 다음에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다섯 개가 나옵니다. 어쨌든 A, B, C죠. 그렇게 따졌을 때 그러면은 얘는 요 때랑 요 바닥거리랑 그 다음에 여기서도 바닥거리랑 얘네들 때문에 요거에 대한 382를 뚫을 때 거래량이 발생하는지 체크를 만약에 했다면, 그리고 618도 그냥 넘어가 버렸죠. 여기에 그냥 지지를 해버렸죠. 여기에 보면은 여기 상방에 하방 ABC에 대한 컨펌도 뜹니다. 그러면은 아, 이 조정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한 파동이다 라고 체크를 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한 파동. 이후에 1대1. 요 라인 부근 됩니다. 요 라인 부근 되고, 그다음 이 자리를 어떻게 지키는지를 좀 봐야 되는데, 지금 C파 같은 경우는 지금 요게 한 파동에서 1대1로 때리면은 요 자리잖아요. 근데 자리가 지금 차트를 보면 뭐가 없단 말이야. 아, 그러면 이거는 C파가 요 자리가 아니다, 요 생각도 해보고 1.382가 맞겠다. 아, 2.236 요 자리가 맞겠다 해놓고, 여기가 또 하방 ABC가 뜬 자리고, 그 다음에 X 반등 나와주고 여기서 또 하방 ABC가 또 나왔어. 그러면 아, 요 파동이 요렇게 하나, 둘, 셋, X, C 해서 요렇게 WXY로 가는 겁니다. 요거는 이해가 되나? 카운팅이? 그래서 W, X, Y 너무 작나? 아, 너무 크게 했나? 좀 쪼개서 보여줄까? 요거 이해돼요? 카운팅? 이렇게 하나, 둘, 셋 이해돼요? 그래서 지금 중요한 거는 요 넥라인, 여기서 전고전저에 618 자리고 거래량이 빠지고 있고, 여기에 또 B파 컨펌이죠. A, B에다가 C1, C2, C3인데 거래량 없이 주가가 계속 미친놈처럼 올라가니까 여기는 58,000% 숏 타겟팅이 되는 자리, 손절 자리 존나 짧아요. 한 요 정도? BGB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사실 지금 호재가 너무 많아서 staking을 손절가는 한 7불 정도로 잡고 있긴 해요. 근데 나는 이거는 지금 먹을 만큼 먹어서 더 욕심 안 내고 있습니다. 지금 A 저점이고 지금 비트 상태가 너무 안 좋아서 거래량이 크지도 않은데, 어쨌든 요 자리가 이 상방 ABC에 대한 B파에 대한 618, 382 이런 자리에 거래량이 조금씩 실리긴 했는데, 실제로는 사실 이 전고에 대한 피부로 따져야 되는 부분이라 ABC에다가 A, B, C1, C2, C3 다섯 개네요. 그 다음에 ABC에다가 B, C3 이게 조정이 똑같네요. 여기랑 여기랑 모양은 똑같은데 크기만 다르네요. 사이즈 보면은 이거 어제 새치미가 이걸 못 찾더라고. 놓쳤더라고. 못 찾는 게 아니라 놓쳤어. 조정 형태가 똑같잖아요. 그죠? 좋은 건 아닙니다. 악재입니다. 그래서 BGB는 좀 관망을 할 생각이고, 일단은 장기적으로 나는 숏으로 일단 대응을 다 해볼 예정이고, 이번에는 뭐 1억으로 뭐 20배, 50배 뭐 이런 식으로 숏을 칠 게 아니라 저배율로 장기로 좀 숏을 지그시 하나 들고 가고, 그 다음에 중간중간 단타를 좀 치면서 매매를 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BGB도 마찬가지로 막 좋게 보고 있지는 않다. 호재는 너무 많지만. 솔라나는 좀 번외인데요. 솔라나는 현재 지금 786 이상 되돌렸고 618이냐? 618이네요. 아, 근데 지금 중요한 매물대를 일단 지키긴 했는데 이게 C1으로 작용하면은 그냥 끝나는 거라서, 아, 거래량 보는 게 쉽지가 않아요, 솔라나는. 이게 C1이죠? 거래량 깨면서 이렇게 내려갔으니까 C1이고 한, 둘, 셋에 한, 둘, 이것도 B파죠. 이것도 이제 기술적 반등 B고, 하방 ABC에 A에 B, 이거 B죠. 올라가는 꼬라지가 B죠, 이거. 그러면은 BB, 그러니까 이게 XX하고 C로 내려갈 가능성이 높아서, 오늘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 이 비트 따라 그냥 이더 따라 다 그냥 하락할 것 같아요.